저희는 현재 원예과 전시회에 찾아왔는데요. 멋진 졸업작품 만드신 분들 인터뷰 한번 해보겠습니다. 간단히 자기소개해 주시겠어요?
안녕하세요. 2조 허니비 조장 김나윤입니다.
네. 저희 작품 감상 포인트가 있다면 어느 부분일까요?
우선 화려한 색감과 벌이 좋아한다는 밀원식물 그리고 화려하게 생각한다는 보라색 식물을 사용해 주었고요. 또 벽면에는 회색 색을 사용해서 조금은 이질감이 들게 꾸며주어서 지구온난화에 대한 경각심 또한 느끼게 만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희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1조 밝게 빛나조 조장 박수아입니다.
우주라는 공간 속의 7개의 계단은 주제와 어떤 연관이 있나요?
7개의 계단은 북두칠성의 7개의 별을 상징하는 동시에 한 계단씩 밟으면서 더 높은 곳으로 나아가서 밝게 빛나길 바라는 저희의 마음이 담겨져 있습니다.
네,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